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유경상입니다. 금일 말씀드릴 내용은 주택연금 절대 가입할 수 없다는 할머니의 사연입니다. 주택연금 절대 가입할 수 없다는 할머니의 사연입니다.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부동산 사무실에 앉아 있으면은 이제 여러 손님들이 오시잖아요. 그래서 많은 이제 손님들을 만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각 사연들이 많죠. 그래서 각계각층의 많은 손님들이 이제 오셨다 가시고 또 상담도 하시고 그러다 보면은 다양한 분들을 많이 만납니다. 어느 날 이제 70이 이제 중반이 넘으신 할머니께서 저희 부동산 사무실에 오셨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하다가 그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은 본인은 이제 혼자 살고 있고 빌라를 한 채 갖고 있는데 방이 3개라는 겁니다. 그래서 본인이 이제 안방에 살고 방 하나에는 이제 텔레비전이 있고 거기서 이제 텔레비전도 보시고 여러 가지 잡다한 일을 이제 거기서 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방 하나가 남는데 그 방 하나를 월세로 놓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요 주위에 이제 재수생들을 위한 그 학원이 있으니까 지방에서 이제 올라오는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월세를 놓으면 좋겠다. 그래서 좀 놔달라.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그런 이제 학생을 이렇게 해서 넣어드리기는 했는데요. 그 할머니께 그 주택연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주택연금 만 60세 이상이면은 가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택연금에 가입을 하시고 지금 70 중반이 넘으셨으니까 주택연금에 가입을 하시면은 그래도 연금이 괜찮게 나오니까 그걸 받으시고 그 다음에 생활하시는 게 어떠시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
그런데 그 할머니께서는 그렇게 하면은 이제 본인 친구분들한테도 이제 주택연금에 대해서 이제 좀 듣고 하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알고 계셨습니다. 그러나 본인이 이제 주택연금에 들면은 이제 주택의 이제 가격이 자꾸 낮아지는 거 아니냐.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나중에 이제 돌아가시고 그 주택을 처분하면은 남는 금액이 있다면은 이제 자녀분한테 상속이 되니까요. 그 상속분이 줄어들지 않냐. 그렇게 이제 걱정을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본인이 좀 힘들더라도 아끼면서 사시다가 본인이 이제 돌아가시면은 그 집을 이제 아들이 한 명이 있는데 그 아들 한 명한테 상속을 해주겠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은 이 할머니께서는 이제 젊으셨을 때 이제 남편분하고 이혼을 하시고 재혼을 하신 겁니다. 재혼을 하시고 그 아들은 이제 남편분이 키우시고 그러셨죠. 그러다가 이제 재혼을 하신 남편분이 돌아가시고 이제 혼자 살게 되셨는데, 이 이제 아들을 이제 못 키웠다는 그러한 이제 생각에 꼭 이제 집 하나만은 꼭 아들한테 물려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죠. 그 아들은 이제 지방에 계시고 결혼을 하셨고 이제 좀 어렵게 이제 살고 계셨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아들이 이제 이제 부유하지도 못하고 좀 경제적으로 어렵고 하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돌아가셨을 때 이 집 한 채를 꼭 주고 싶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지금은 건강 상태가 그래도 이제 걸어 다니시고 이렇게 자전거를 타실 만은 하신데, 이제 좀 더 이제 세월이 지나면은 이제 몸도 더 이제 안 좋아지실 거고요. 이제 병원비도 많이 이제 지출이 되실 거고, 나중에 뭐 더 안 좋아지시면은 요양원이라든가, 요양병원이라든가 입원을 하시겠죠. 그러면 이제 돈이 더 많이 드실 건데, 그래도 주택연금에는 가입을 안 하시겠다는 겁니다. 그러시면서 그 학생을 방 하나 월세로 꼭 놔달라고 하시면서 나가시는 거였습니다. 그 나가시는 뒷모습을 보니까 찡한 이제 그 어머니의 사랑이 느껴졌습니다.
그러나 이제 그것은 이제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어머니가 이제 자녀를 생각하는 그러한 사랑이죠. 그러면 이제 거꾸로 자녀가 이제 어머니를 생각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? 그 아들은 어머니를 이제 모시고 지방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. 예, 본인이 형편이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머니를 모시고 살아야 되겠다, 그런 생각에 어머니를 지방으로 모시고 가려고 했는데 그 어머니가 폐를 끼친다. 그래서 계속 혼자 살기를 원한다. 그래서 못 모시고 왔습니다. 예. 근데 부모가 자녀에게 진정으로 주는 사랑은 이런 집을 물려주는 상속이라든가 이런 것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. 본인이 이제 좀 재산이 넉넉해서 본인이 어느 정도 살고 그 다음에 남는 게 있다면은 생전에 증여도 하고 나중에 이제 돌아가셨을 때 상속도 하고 좋겠지만은, 그럴 여건이 안 된다면은 그 주택을 주택연금에 넣어서 연금을 받으시고 그걸로 맛있는 것도 사드시고 그 다음에 병원 약값도 쓰시고 병원비도 하시고, 그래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다가 돌아가시는 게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